빵긋 빵긋 웃으 바람에 꽃잎
첫 생일을 맞이한 이든이에게 보내는 편지. 2023년 1월 11일 10달 동안 엄마 뱃속에 있다가 세상에 나온 이든아, 엄마 아빠는 너를 실제로 마주한 순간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단다. 병원을 나와 집으로 향하는 길. 누나와 너의 만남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누나도 엄마도 아빠도 너를 만나 너무 기뻤어. 혹시나 누나가 샘이라도 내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엄마의 염려와는 다르게 누나는 너를 누구보다도 아껴주고 사랑해줬단다. 2년 만에 다시 신생아를 키운다는 것은 엄마 아빠에게 쉽지만은 않은 길이었어. 모든 것이 새로운 엄마 아빠는 너를 돌보기 위한 모든 것들을 다시 배워나가기 시작했단다. 너의 잠을 위해 우리의 잠은 포기하는 날도 많았지. 근데 하루하루 다르게 크는 너의 모습에 매일이 행복했어. 그렇게 너의 50일을 맞이하고 터미타임을 하고 수영을 하고 뒤집기를 하고 옹알이를 하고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또 귀한 성도가 학습을 받고 유아.
세례도 받았지. 그렇게 너의 모든 첫 순간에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했고 너의 존재만으로 우리의 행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커졌어. 늘 이렇게 밝게 웃어주는 우리 이든이에게 엄마 아빠는 너무 고마워. 너의 그 웃음 평생 지켜줄게.
이드.
으아.
다 먹었어. 응? 이든들. 엄마, 엄마.